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체스두는 여자입니다. 공략 전 자랑! 제가 드디어 마스터를 달았습니다. 다이아에 갇혀있던 지가 너무 오래돼서 내 한계구나, 나는 안 되나 하고 있었는데 드디어, 드디어 마스터네요. 본론으로 돌아와서 오늘 할 공략은 형변 메인의 수형요기용입니다. 우선 이번 구 점 일칠 패치로 판테온이 나왔고요. 거기에 요들, 암살자가 상향되었습니다. 판테온은 수호자 용 특성을 갖고 있고요. 요들은 회피율이 올랐어요. 그래서 판테온과 요들을 이용하는 덱을 짰고요. 수기악, 메이지, 악마들에게 강한 용 특성을 사용해 단연코 일 티어 덱이라고 자부합니다. 특히 수기악에게는 이블린이 삼성이 떠도 이겨버리는 덱입니다. 아이템은 형변이 메인이기 때문에 쉬바나와 나르에게 좋은 워모그, 거대한 히드라, 용발톱, 구인수의 경로검 위주로 집어주시면 됩니다. 저는 첫 번째 선택에서 워모그 재료인 벨트를 가져온 모습이죠. 그리고 앞라인에 기사를 쓸 거라 일 코 기사 위주로 초반을 넘겨주시면 되겠습니다. 혹시라도 초반에 뽀삐나 브라움, 제이스가 나온다면 어지간하면 사주는 게 좋고요. 템은 나중에 형변을 줄 거고 최종 트리에는 세주아니와 뽀삐, 케일을 쓰기 때문에 일 코짜리 기사인 가렌, 다리우스, 모데카이저에게 주거나 저처럼 카직스에게 줘도 무방합니다. 두 번째 선택. 아쉽게도 벨트가 없어서 용발톱 재료인 조개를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이 덱은 팔레 완성 시 빵태가 있을 경우 한 자리가 비어요. 그때 룰루를 넣으면 나르, 뽀삐, 룰루까지 해서 삼요들이 완성되는데요. 벌써 사둘 필요는 없지만 피관리도 잘 돼 있고 돈도 여유 있어서 사줬어요. 돌거북 라운드. 갑옷을 주네요. 완성템을 하나도 만들 수가 없어서 운이 좀 없는 판이에요. 레벨업을 해주고 아칼리를 용병으로 넣어줍니다. 계속 강조하는 건데 닌자들은 혼자 있을 때도 세서 애매할 땐 저처럼 일 닌자 용병도 나쁘지 않습니다. 메모하세요. 역시 강력하네요. 그리고 이번 패치에 바뀐 게 연승하면 캐릭터에 불이 납니다.
세 번째 선택. 벨트를 가져와 워모그를 완성해줍니다. 계속 연승을 하고 있네요? 이렇게 이길 건 아닌데 매칭운이 좋은 건지 아칼리가 센 건지 모르겠어요. 덕분에 돈도 아주 잘 모았습니다. 늑대 라운드. 뒤집개랑 곡궁이 나왔습니다. 음, 뒤집개는 제조업에서 포온에 말고는 딱히 쓸 곳이 없긴 한데. 레벨업을 눌러주고 이제 슬슬 reroll 타이밍입니다. 쉬바나, 나르, 세주아니, 뽀삐 등등 찾을 게 산더미예요. 그 와중에 스웨인이 나왔네요? 제이스가 삼성각이면 모를까 안 쓸 이유가 없죠? 손이 느려서 바로는 못 넣어줬네요. 템을 다 가지고 있던 모델을 세주로 교체해주고 나르가 없으니 우선 삼형변을 위해서 제이스를 놔두고 스웨인을 넣어줍니다. 이제 삼형변, 이기사, 이제국이 완성되었어요. 네 번째 선택. 조개를 가져와 용발톱을 완성해줍니다. 원래는 여기서 카직스, 룰루를 빼고 수호자를 넣어줘야 칠렙 덱인데 레오나는 그렇다 치고 브라움도 아직 일성이라 현 상태를 유지하고 있어요. 초반 체력 관리가 워낙 잘 돼 있고 돈도 잘 모았고 굳이 이자 깨면서까지 reroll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했어요. 칼날부리 라운드. 곡궁과 유령무희가 나왔어요. 꼭 필요한 건 아니지만 완성템이니 기분이 아주 좋네요. 이제 레벨업을 눌러주고 수호자를 넣어줬습니다. 할 땐 몰랐는데 영상 찍은 거 보니까 카직스가 공허버그가 걸려 있었네요. 이건 고쳐졌나? 쉬바나랑 판테온이 안 뜨는 건 마음 아프지만 지금도 충분히 세네요. 뽀삐 이성이 떴네요? 다리우스와 제이스도 보내주고 뽀삐와 나르를 투입! 수호자, 요들, 형변, 기사가 완성되었습니다. 여기에서 레오나를 빼고 빵테온만 넣으면 완성인데 바로 나와주네요. 룰루 삼성과 쉬바나 이성도 떴습니다. 다음 라운드에 넣어주도록 할게요.
자, 이제 제가 하려는 시너지가 완성됐습니다. 수형 요기용, 수호자, 형상변환자, 요들, 기사, 용. 거기에 이빙하는 보너스입니다. 스웨인이 없을 경우 제이스를 써주시면 되고요. 제이스를 쓸 경우 룰루를 빼고 마법공학을 써도 되고 유동성이 많은 덱이에요. 다섯 번째 선택. 자벨을 가져와 나르에게 거드라를 줬습니다. 나르가 이성만 돼도 변신 시 체력이 삼천을 넘어가는데 거드라가 체력 비례 데미지여서 좋아요. 보이시죠? 커져라 받아가지고 다 괴물이 돼서 다 두드려 패고 있어요. 역시 제 생각에 이 덱에는 요들 시너지도 있지만 룰루 자체가 그냥 잘 어울리는 것 같네요. 아주 무지막지합니다. 용이 나왔어요. 아주 쓰잘데기 없는 유미를 들고 있네요. 스웨인이냐 나르냐 좀 고민했는데 스웨인한테 넣어줬어요. 상대방은 육귀족의 수호자인데 베인 피오라가 삼성이에요. 강한 덱이 분명한데 결과를 보세요. 너무 세요. 거기에 이번 패치로 귀족이 너프된 것도 한몫한 것 같죠? 바로 보내드립니다. 판테온 이성이 떴어요. 빵테온이 캐릭터 성능보단 시너지에 중점이 있지만 이성이 떠버리면 캐리도 가능합니다. 우선 멋있잖아요. 이렇게 마지막 전투를 승리하며 게임이 마무리됩니다. 잘 보셨나요? 수기악, 귀족도 그냥 패버리는 수형 요기용. 따라하세요. 여러분도 마스터가 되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최두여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